안녕하세요, 모리츠입니다. 이번 영상은 검은사막 모바일에서 위자드보다 먼저 출시된 원조 피카츄라고 할 수 있는 아크메이지의 스킬 운영과 제가 직접 플레이해본 뒤 제 개인적인 클래스 리뷰 영상입니다. 재밌게 감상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크메이지는 위치의 각성 클래스로 아드온과 마법서를 사용해 전기의 힘과 땅의 힘, 그리고 번개의 힘을 사용하는 원거리 클래스인데요. 저도 부계정으로 오랫동안 플레이했었던 클래스 중 하나입니다. 스킬도 화려하고 이동기도 나쁘지 않아 플레이하기에 좋을 것 같지만 스킬 운영이 까다롭다 보니 인기가 많은 클래스는 아닌데요. 본 영상을 통해 아크메이지를 플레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아크메이지는 천둥이라는 아크메이지만의 특성화 기술이 존재하는데요. 천둥은 정신력이 80 이상이 되면 모든 정신력을 소모하여 발동하게 되는데, 이 효과가 발동이 되면 아크메이지의 주 공격 스킬인 뇌전폭풍의 기술 피해량이 30% 증가하고 전류파동과 뇌전폭풍의 대기시간 감소 효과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전기 계열의 스킬들이 타격에 성공하였을 때 감전과 피뢰침 효과가 적용되어 지속피해와 타격피해 증가 효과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아크메이지는 대지 계열인 균형붕괴와 균열의 파도, 이 스킬이 타격에 성공하게 되면 상대방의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는 효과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모든 우두머리 피해량 증가와 모험가 피해량 증가 효과도 발동이 됩니다. 다음과 같은 스킬 트리는 이 천둥 효과가 적용되는 전기 기술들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할 수 있는 조합으로 스킬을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아크메이지는 정신력 회복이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는 클래스인데요. 아크메이지의 정신력 회복 수치는 30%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크메이지는 스킬들의 딜량 수치가 낮은 클래스이기 때문에 고정 기술 피해량을 증가시켜주는 R을 중심으로 하여 R과 IV 위주로 설정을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중 전류파동의 두 가지 심화는 모두 off로 설정하여 슈퍼아머 효과와 사냥 중 이동을 하지 않게 설정해주시고, 자신보다 높은 전투력을 가진 몬스터 지역과 몬스터 밀집도가 높은 설산과 같은 지역에서는 치명타 확률 증가와 화상 피해가 적용되는 폭류를 빈슬롯에 착용하여 사냥을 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아크메이지의 PVP와 태양의 전장과 같은 대규모 전투의 스킬 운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크메이지는 원거리이면서 은신을 할 수 있는 클래스인데요. 이 은신은 뇌전폭풍을 사용한 후 7초 동안 발동이 되는데, 이때는 상대방으로부터 타겟팅 되었던 것도 해제가 되고 순간적으로 상대방에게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 뇌전폭풍 사용 후 은신 효과를 잘 활용한다면 기본적으로 방어적인 면이 부족한 아크메이지의 생존력을 좀 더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스킬 구성은 아크메이지의 주 공격 스킬인 뇌전폭풍을 중심으로 하여 무적 회피기인 낙뢰와 이동을 하면서 적에게 유도탄과 같은 공격을 할 수 있는 전광 스킬의 활용을 최대한 살릴 수 있도록 구성해 보았습니다. 이중 전류파동은 세르트로 설정하여 HP 회복과 타격 개체수 증가 효과를 적용시키길 추천드리며, 전방가드 심화는 off로 하고 두 번째 심화는 ON으로 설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태양의 전장에서는 전류파동의 심화를 모두 ON으로 설정하여 전방가드 효과를 적용시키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아크메이지의 PVP 기본 콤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콤보를 기본으로 하여 스킬을 운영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크메이지의 주 공격 스킬인 뇌전폭풍은 균열의 파도나 낙뢰 스킬을 연계로 사용해야 스킬 준비 시간이 단축되기 때문에 뇌전폭풍을 사용할 때는 되도록이면 균열의 파도와 무적 회피기인 낙뢰의 연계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아크메이지의 태양의 전장과 같은 대규모 전투의 스킬 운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크메이지는 딜량이 조금 부족한 클래스이기 때문에 은신 효과를 잘 활용해 오랫동안 생존하면서 원거리 공격으로 조금씩 적에게 피해를 주는 클래스인데요. 하지만 원거리 연계 스킬인 균열의 파도와 뇌전 폭풍을 잘 활용한다면 좋은 효율을 나타낼 수 있는 클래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적 회피기인 낙뢰와 전방가드 스킬인 전류파동, 이동하면서 유도탄을 발사하는 전광들을 잘 활용한다면 원거리 클래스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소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손이 바쁘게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스킬 컨트롤 연습을 많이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아크메이지의 월드보스 스킬 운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크메이지의 월드보스 딜량은 그리 나쁜 편은 아니지만 이 천둥 효과가 얼마나 발동이 되느냐에 따라 차이가 나는 클래스로 보이는데요. 그래서 정신력 회복 수치뿐만 아니라 추가로 천둥 효과가 적용되는 아크메이지의 지속 버프 스킬인 아드온의 정신을 꼭 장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전류파동의 첫 번째 심화는 off로 설정하여 슈퍼아머 효과를 적용시키길 바라며, 낙뢰는 수동 사용 설정을 하여 월드보스의 공격으로부터 회피할 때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플레이해본 아크메이지는 기본적인 딜량이 조금 부족한 클래스이긴 하지만 천둥 효과가 적용되는 전류파동과 뇌전폭풍 등과 같은 전기기술들을 잘 활용한다면 꽤 좋은 클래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원거리 클래스이면서 은신 효과도 발동되는 클래스이다 보니 뭔가 특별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슈퍼아머 효과가 적용되는 스킬들이 많이 존재하고 무적 회피기인 낙뢰와 전방가드 스킬인 뇌전폭풍을 잘 활용한다면 추천드릴 만한 클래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검은 사당에서도 꽤 좋은 클래스이기 때문에 아크메이지를 고민 중이신 분들이라면 플레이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여기까지 아크메이지의 스킬 운영에 대한 내용과 제 개인적인 생각을 바탕으로 한 클래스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모리츠TV의 모리츠였습니다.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